양파는 몸 안에 가득 찬 독소를 배출하고 활성산소를 제거, 암을 예방하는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섭취하는 양념 채소 중 하나인 양파는 특유의 냄새로 단독으로 먹기는 어렵지만 다른 식재료와 함께 어우러져 먹으면 음식의 맛을 돋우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양파는 수백 종류의 항암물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대표적으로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기름기 많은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식품 중 하나인데요. 양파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먹을거리인 하나로 건강 증진과 치료를 위해 예로부터 약으로도 사용이 되어 왔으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육식을 많이 먹어서 영양의 불균형을 초래하는 서구인들의 식단에는 채소를 공급하기 위하여 양파는 많이 먹는 채소입니다. 식자재로서의 유용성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양파의 효능으로는 첫째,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는 수선화과의 파속식물에 속하는데 파속식물은 유기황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향이 진하고 항산화와 항암 효과가 높습니다. 특히 양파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은 각종 암세포를 퇴치하는 효과가 있으며 케르세틴은 암과 염증의 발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계암연구재단에 따르면 전 세계의 다양한 연구 결과를 종합한 결과 양파는 항산화물질이 풍부하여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독소를 배출해줍니다. 우리는 매일 미세먼지, 음주, 흡연, 음식 등 여러 가지로 인하여 건강을 해치기 쉬운데요. 양파에 다량 함유된 케르세틴 성분은 몸속에 쌓인 중금속과 독성분, 니코틴 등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각종 비타민과 베타카로틴, 아이소타이오사이안산염 성분은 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을 억제하고 식이섬유와 유황 성분은 당질과 지방의 흡수를 늦추고 콜레스테롤을 비롯한 독성물질을 흡착하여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구이류, 가공품, 훈제건조어육 등을 섭취할 때 양파, 마늘, 상추, 샐러리 등 채소를 곁들이면 체내 독성을 낮추는 데 실제로 도움이 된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 골다공증 예방. 미국 사우스 캐롤라이나주 의과대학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양파 섭취량과 뼈 건강의 상관관계를 조사하였는데요. 조사 결과 양파 섭취량이 높은 사람은 골밀도 상태가 좋았으며 전혀 먹지 않는 사람과 골반 골절 위험은 이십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성인병을 예방합니다. 양파에 풍부한 항응고 물질은 혈전의 형성을 억제하고 피를 맑게 하여 순환기 질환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퀘르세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벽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나쁜 콜레스테롤 농도를 감소시키고 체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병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증진.
양파의 풍부한 항산화물질과 비타민씨 성분은 체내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하며 미네랄 흡수를 도와 강력한 면역 체계가 형성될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다이어트와 변비를 개선합니다. 양파에는 천연 인슐린이라고 하는 식이섬유인 이놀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도우며 탄수화물, 단백질, 비타민씨와 무기질은 지방 함량이 낮고 섬유질은 풍부하여 변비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양파를 섭취 시 주의사항. 첫째, 따뜻한 성질을 지닌 양파는 평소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좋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두 번째, 위장이 약한 분이 공복에 섭취할 때 속 쓰림을 느낄 수 있으므로 되도록 식후나 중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칼륨 성분이 많이 함유된 양파는 신장이 안 좋은 환자의 경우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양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